자, 안녕하세요. 분해플레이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요 놈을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놈은요, 선풍기입니다. 자, 이제 분해하러 가시죠. 고고싱. 자, 먼저 선풍기 뒷면을 보시면 이 안에 나사가 있거든요. 이 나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드라이버로 어, 나왔어요. 저희 이 나사를 풀어주었습니다. 이 안에서 있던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하시면 이거를 딱 들추시면 안에 이게 있거든요. 이 안에 보시면 여기에 예, 여기에 큰 모터가 한 개 있고요. 뒤에 저속 모터 작은 게 있는데 밑에 보시면 저속 모터에 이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저속 모터를 밑에 회전시키면 선풍기가 이렇게 밑에 회전하는 것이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이 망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나사를 모두 빼놨거든요. 자, 이거를 들추면 쑥 하고 망이 빠집니다. 자, 물론 밑에 나사를 빼야 돼요. 밑에 여기에 보시면 나사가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이거를 빼야 이게 들쳐져요. 자, 그 다음에 날개를 이 앞쪽 부분을 돌리시면, 나사 푸는 방향으로 돌리시면 이게 쏙 빠집니다. 저 이게 깨졌어요, 저희 거는. 자, 그 다음에 날개를 쑥 하면 날개가 빠집니다. 선풍기 날개. 이것도 놔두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제거해 주고 오, 빠졌다. 이것도 제거해 주시고요. 그러면 아마 이 망이 빠질 거예요. 쑥 하고 빠집니다. 또 두고요. 그 다음에 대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얘 잘 돌죠? 이렇게 보시면 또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플라스틱을 제거해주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 나사가 이쪽에, 이쪽에, 이쪽에 있습니다. 세 개 있고요. 자, 나사를 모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사를 다 풀어줬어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자, 여기에 이게 큰 모터가 있고요. 이 뒤에 저속 모터가 달려 있고요. 그 밑에도 한번 풀어줘야 되는데 밑에도 풀게요. 자, 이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기 위에 아까 분해했던 거고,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가 돼 있거든요. 이것도 손으로 돌리면 빠질 거예요, 아마. 자, 손으로 돌리면 빠질 거예요, 이거. 자, 보시면요. 이게 빠집니다. 돌리면 빠져요. 오, 빠진다. 자, 이거를 한번 분리가 되나? 어, 이거 누르면 분리가 될 거예요, 아마. 자, 이거 분리하면 쩌쩌쩌쩌. 어, 위에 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판 나온 거 보이시죠? 안 보이나? 자, 이렇게 끌어당기면 판이 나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들면 여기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와요. 자, 선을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밑에 부분이 더 작아집니다, 이것보다. 자, 이제 보시면 밑에 부분에 나사가 있는데요. 이게, 이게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 있는데 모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풍기 밑을 다 풀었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수! 저 안에는, 어? 요거밖에 없네. 근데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에 이거 타이머 조절하는 장치랑 이 버튼이랑 이거 회전 조절하는 거, 그런 기계가 딱 있고요. 이거는 위를 가는 전선 하는 거 그거 같아요. 자, 이번에 저 위에 기계를 분리하고 밑에 이거를 다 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